이. 안녕하세요. 오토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에 등장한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 항공모함 ROKS 홍성 앵글윙 드레드노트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첨단 기술과 미래형 디자인을 결합하여 대한민국 해군의 해상 전력을 한 단계 끌어올린 작품입니다. 길고 날카로운 각진 선체가 특징이며 녹색과 빨간색의 독특한 색상 조합이 시각적으로 매우 인상적입니다. 전방에서 바라본 ROKS 홍성은 위용이 대단하며 갑판 위에는 최신 전투기들이 정렬되었고 일부 전투기들은 이륙을 준비 중입니다. 갑판 위와 상공에서 활동하는 항공기들은 항공모함의 전투력을 실감나게 보여줍니다. 측면에서 보면 선체의 각진 구조가 선명하게 드러나며 레이더와 통신 타워가 정밀하게 배치되어 있어 현대 해군 전함의 기술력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B. 대한민국 해군의 상징과 함께 거대한 태극기가 마스트 위에 걸려 있어 국적과 전통을 강조합니다. 이는 해상 전투력뿐만 아니라 국가적 위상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항공모함 갑판 위에는 다양한 종류의 전투기가 배치되어 있으며 일부는 이미 이륙하여 하늘을 가로지릅니다. 이는 실시간 작전 능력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B. 후방에서 바라보면 파도가 선체 뒤로 흘러가는 모습이 매우 극적이며 선박의 크기와 위용을 강조합니다. 햇빛과 구름이 어우러진 배경은 장면의 사실감을 높여줍니다. ROKS 홍성의 설계에는 최신 항공모함 기술이 적용되어 있으며 항공기 운용 효율과 갑판 전투 능력을 극대화하도록 최적화되었습니다. 선체의 각진 디자인은 단순히 시각적 미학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해상에서의 속도와 안정성을 동시에 고려한 구조입니다. 항공모함의 갑판에서는 여러 가지 작전 시나리오가 동시에 진행될 수 있습니다. 전투기들이 이륙하고 착륙하는 장면은 매우 역동적입니다. 이 함선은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대한민국 해군에서 가장 현대적인 항공모함 중 하나로 최신 센서와 레이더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조타실과 항공관제탑은 최첨단 전자장비로 구성되어 있으며 실시간 전술 정보와 항공기 위치를 즉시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항공모함의 항해 능력은 대형 전투기의 이륙과 착륙을 고려하여 설계되었으며 파도의 영향에도 안정적인 운항이 가능합니다. 갑판 위의 전투기들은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최신형 전투기로 구성되어 있어 공중과 해상에서 모두 대응 가능합니다. 항공모함의 엔진과 추진 시스템은 매우 강력하며 대형 선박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기동성을 제공합니다. ROKS Hongseong의 방어 시스템은 미사일 요격, 레이저 방어, 전자전 장비 등을 포함하여 다층 방어가 가능합니다. 선체 내부에는 승조원과 항공기 승무원이 생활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과 편의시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항공모함의 설계에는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과 장기간 항해를 고려한 연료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갑판 위 전투기들은 신속하게 이륙할 수 있도록 자동화된 항공기 이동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항공모함의 레이더 타워는 삼백육십 도 회전하며 주변 해상과 공중을 실시간으로 감시합니다. ROKS Hongseong은 다양한 기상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항해와 항공작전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항공모함의 갑판은 특수 코팅 처리되어 있어 전투기의 이착륙 시 마찰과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선체의 녹색과 빨간색 색상 조합은 대한민국 해군의 상징성을 강조하며 시각적으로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앞서 파른데 항공모함의 지휘소에서는 전술 상황에 맞춰 전투기를 즉시 배치하고 필요시 공중 지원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ROKS Hongseong은 최신 통신 장비를 갖추고 있어 다른 함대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유하며 작전을 수행합니다. 항공모함의 갑판 위 활동은 매우 정교하게 계획되어 있으며 승조원과 항공기 조종사 간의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선체 후방의 디테일은 방어력과 기동성을 모두 고려한 설계로 후방에서도 적의 공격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ROKS Hongseong은 국제 해상작전에서도 핵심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전략적 자산입니다. 항공모함의 구조와 장비는 미래 해군 전술을 반영하여 설계되었으며 다목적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ROKS 전투기의 이륙과 착륙 과정은 항공모함의 작전 능력을 보여주는 핵심 장면입니다. 선체 측면의 디테일은 공기역학적 설계를 고려하여 제작되었으며 속도와 안정성을 동시에 확보합니다. ROKS Hongseong은 장거리 항해가 가능하며 다양한 기후 조건에서도 작전 수행 능력이 우수합니다. 항공모함 내부에는 정비실, 병창 창고, 승조원 숙소 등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항공모함의 전자전 장비는 적의 레이더와 통신을 교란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ROKS Hongseong의 항공전력은 공중 정찰, 해상 공격, 지원 임무 등 다양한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선체 위의 레이더 타워와 통신 장비는 항공모함의 신속한 정보 전달과 전술 판단을 지원합니다. 항공모함의 방어 시스템은 다층 방어 구조로 미사일, 항공기, 수상함 위협에 모두 대응 가능합니다. ROKS Hongseong은 국제연합 해상작전에서도 주요 역할을 수행하며 대한민국 해군의 상징적 전력입니다. 항공모함의 디자인과 기능은 미래 해상 전투 환경을 고려하여 최적화되었습니다. 선체의 강력한 추진 시스템과 고효율 엔진은 긴 항해에도 안정적인 속도를 제공합니다. 항공모함의 갑판 위 활동은 승조원과 조종사의 높은 전문성과 협력을 필요로 합니다. ROKS Hongseong은 첨단 기술을 결합하여 해상과 공중에서 동시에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선체 외부와 내부의 모든 장비는 유지보수가 용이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항공모함의 전략적 중요성은 대한민국 해군의 전력 투사 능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ROKS Hongseong은 최신 항공모함 설계 기술을 적용하여 모든 임무에서 높은 효율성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항공모함의 크기와 갑판 구조는 전투기 운용과 승조원 이동을 효율적으로 지원합니다. ROKS Hongseong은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해군의 핵심 전력으로 국제 해상 안보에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항공모함은 미래 해군 전투에서 혁신적 기술과 전략적 가치를 결합한 상징적 작품입니다. 오늘 오토카스에서 소개한 ROKS Hongseong Anglewing Dreadnought 항공모함은 그 규모와 기술력에서 대한민국 해군의 위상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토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해군 전력과 미래형 함선을 만나보세요.